금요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금요묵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삼십이 장의 말씀을 통해 평화가 가득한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안락해 보이고 근심이 없어 보입니다. 또한 기쁨이 넘치고 흥겨운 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겉으로 볼 때 참으로 안락해 보이고 기쁨이 넘쳐 보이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모습을 보시고 이들을 책망하시고 경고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평화가 아닌 세상이 주는 거짓 안락과 평화를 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웃시야 왕으로부터 히스기야 시대까지 경제적인 풍요와 번영을 누렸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예배하는 것 같았지만 그들 속에는 우상이 있었고 수많은 죄로 물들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들의 그 이중적인 모습을 질타하시면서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죄를 지어도 깨닫지 못하고 뉘우치지 못하고 돌아오지 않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은 가슴 아파하시고 그 영적인 심각한 타락의 길을 걷고 있는 백성들을 향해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세상이 주는 안락과 평화는 거짓이요, 또 그것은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이 주신 평화가 무엇인지 또 그 평화가 어떻게 오는지를 두 가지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주신 평화는 한 왕이 통치할 때 임한다고 말씀합니다. 일 절에 보면 장차 한 왕이 나와서 공의와 공평으로 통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한 왕은 역사적으로 히스기야 왕을 이야기하지만 영적으로는 평화의 왕 예수님을 뜻합니다. 즉 평화의 왕 되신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삼고 왕으로 삼고 살아갈 때 그 왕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통치하실 때 우리는 비로소 평화가 가득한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에 임할 때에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십오 절을 보면 주님의 영이 하늘에서 임할 때 황무지가 기름진 땅이 되고 광야가 곡창지대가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죄로 황폐된 마음이 많은 열매를 맺는 옥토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를 또 무엇을 왕으로 삼고 있으십니까? 아직도 세상을, 물질을, 또 자기 자신을 왕으로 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한 여러분들은 무엇에 취해 있으십니까? 성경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에, 술에, 돈에, 유행에, 문화에 취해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 삶의 왕으로 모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세상이 알 수도 줄 수도 없는 평화, 영원한 평화가 우리 마음 가운데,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주님 앞에 깊이 나아가 이제껏 예수님보다 더 왕으로 삼고 주인 삼았던 옛 자아의 모습을 내려놓으시고 예수님은 나의 왕 되십니다. 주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라고 간구하며 뜨겁게 기도하는 은혜로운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